25년 5월 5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19장 11절에서 22절 말씀으로 정결함을 사모하는 거룩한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보겠습니다. 제사장은 흠이 없고 멍에를 매지 않은 붉은 암송아지를 진영 밖에서 잡아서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해 뿌리라고 말씀하셨죠. 또 그 암송아지를 불사르고 그 재를 진영 밖에 두었다가 부정을 씻는 물에 사용하라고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사장을 비롯해 의식을 도운 자들도 부정해지니 옷을 빨고 몸을 씻으라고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어제는 암송아지를 잡는 이야기였고 또 그것을 통해서 정결의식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었죠. 자, 그러면 그 피에 대해서는 그 피는 회막 앞을 향해서 뿌렸죠. 그렇죠. 이제 재도 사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내용이 이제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물론 이제 어제 말씀도 있었지만 오늘도 나오는 것이죠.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러니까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다는 거예요. 시체를 만지면 왜 부정할까요? 시신을 만지면 죽었으니까 부정한 거예요. 죽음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정한 거예요. 시신은 부정한 겁니다. 그래서 부정한 이 시체를 만졌을 때는 이레 동안 나도 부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정결의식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다. 그 암송아지를 태워서 만든 제물로 이제 정결하게 하라는 것이죠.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러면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다. 그러니까 정결하게 하라는 얘기죠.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히는 상황이 되어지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를 더럽히는 상황이 되어지는 거죠. 전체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끊어진다예요. 그러니까 정결의식을 하지 않으면 끊어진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서 제외되어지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하지 못한 우리가 이제 죄의 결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짓고 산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랬을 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데 이것조차도 안 하면 그는 끊어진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다. 그러니까 이 시신이 얼마나 부정한 영향력을 주는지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역시 그러니까 이건 장막 안에서 이제 사람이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안에 있는 자, 들어간 자 모두 이레 동안 부정하다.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정결의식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물건도 마찬가지죠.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게 된다. 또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다. 지나가다가 이제 시체를 만났을 때 얘기죠. 그걸 만졌을 때 얘기예요. 그러면 이레 동안, 7일 동안 부정하다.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자, 이것은 이제 정결 의식, 어떻게 정결하게 할 것이냐죠. 불사른 재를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아요. 그러면 이제 잿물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정결한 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정하지 않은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제사장이 아니어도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일일이 다 제사장에게 올 필요 없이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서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라 이거예요.
그렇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되었을 때에 잿물에 우슬초를 가지고 잿물을 적셔서 그걸로 부정한 것들을 뿌리면, 그걸 언제 뿌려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뿌리면 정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결하게 되면, 정결하게 된 그 사람은 똑같이 앞에서 어제의 말씀처럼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고 저녁이면 정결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죄를 지었을 때, 부정한 것을 만졌을 때 그것은 죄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을 정결하게 하는 의식에 대해서 오늘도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았을 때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는 것이다. 아까도 이 말씀이 있었죠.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계속해서 부정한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자, 지금까지의 이 정결의식은 영구한 율례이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러니까 이게 마치 전염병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전염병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잿물을 통해서 정결하게 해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 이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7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였죠. 그리고 정결한 자가 그에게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을 뿌려서 일곱째 날에 정결하게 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는 옷을 빨고, 정결하게 되어진 사람은 옷을 빨고 몸을 씻어야 합니다. 부정한 자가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성소를 더럽힌 것이니 그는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9장 내용은 전체적으로 이제 부정한 것을 정결하게 하는 정결의식에 대한 말씀이죠. 결국은 오늘 말씀도 우리가 부정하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부정했을 때 우리는 정결 예식을 치러야 된다는 거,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깊이 와 닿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때로는 또 그렇지 못할 때가 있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사니까. 그러면은 즉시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인 거예요. 즉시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이 부정함을 깨끗게 해야 된다, 이것이죠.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에게 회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니까 이건 안 지켜도 될 문제가 아니라 율법이 갖고 있는 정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느냐, 정결한 것을 원하신다. 늘 거룩을 유지하는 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정결하지 못했을 때는 정결하는 방법도 우리에게 일러주셨다. 그러면 그 방법을 통해서 속히 우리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고, 그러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된다라는 것. 그래서 이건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회개는 매우 중요한 문제다. 항상 우리의 잘못이 있으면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지금은 회개 기도를 통해서 가능한 겁니다. 우슬초에 잿물을 묻혀서 뿌리지 않아도 지금은 직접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정함을 정결하게 할 수 있으니 회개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거룩의 삶을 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행여 우리가 잘못을 저질러서 부정한 요소가 우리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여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